닌자에게 중요한 건 은밀함, 술법, 상황 판단력, 그리고 협동이지 말입니다. 괴도의 길과 닌자의 길, 이 두 가지를 모두 걸을 수 있는 자만이 괴도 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괴도로서는 수습이지만 닌자로서는 꽤 높은 곳까지 올랐다고 자신합니다. 저를 어떻게 찾아내신 겁니까? 분명 그림자처럼 움직였다 생각했지 말입니다. 정의 괴도단 소집입니까? 바로 가겠습니다. 예고장을 보내고 왔습니다. 오늘 밤 자정에 뵙겠습니다.